네, 안녕하세요. 저는 플로리스트 한여울입니다. 네, 저는 보통 꽃시장에 가야 하기 때문에 새벽부터 움직이는 편이에요. 새벽부터 움직이면 또 다른 세상이 있더라고요. 새벽 하늘이나 새벽 공기, 분위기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껴지더라고요. 저에게 영감은 항상 곳곳에 있는 것 같아요. 길에서 핀 꽃에서도 느낄 수가 있고요. 옷이나 가구, 인테리어 이런 것들에서도 꽃과 어울리는 영감을 떠올리곤 해요. 그리고 향! 향도 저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소재인 것 같아요. 요즘에는 꽃에 대한 관심도가 굉장히 높아진 덕분에 기업이나 기관 이런 곳으로 출강, 클래스를 나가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아무래도 외모에 신경을 쓸 수밖에 없는 편인데요. 옷차림, 헤어스타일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저는 저를 표현하는 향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향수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아이템이에요. 그래서인지 주변 분들이 저에게 향수 추천을 많이 해달라고 하는 편이에요. 아무래도 제 취향은 믿음이 간다고 하시면서 일단 제가 플로리스트라서가 아니라 여자들은 향기에 굉장히 민감하고요. 향 하나로도 사람에게 호감을 확실히 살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조금 향수는 은은한 거? 나 향수 뿌렸어 이렇게 너무 센 향기보다는 은은하게 오래가는 걸 선호하는 편이에요. 이 향수 보셨을 수도 있는데 이 다슈 향수 정말 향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저는 이거 받아보고 너무 좋아서 남동생한테 추천을 해줬어요. 그래서 선물도 해줬는데 남동생이 이거 뿌리고 나갈 때마다 주변 지인들이 무슨 향수냐고 향기 너무 좋다고 다들 칭찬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지인들한테 너무 추천하고 좋아하는 향수예요. 다슈 향수는 다 너무 좋아서 호불호 없이 다 좋아할 향수긴 한데요. 그 중에서 저는 이 보타닉 리프, 이게 제 one pick이에요. 굉장히 중성적인 향인데요. 우드향도 있고 머스크향도 있고 거기에 약간 바닐라 향까지 섞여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오묘한 향인데요. 익숙하면서도 처음 맡아보는 향, 그리고 따뜻하면서 포근한 향이 느껴져요. 오묘한 매력이 있다는 말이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은데요. 다슈 향수가 꼭 오묘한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지속력이 강해서 일단 좋고요. 남자친구가 뿌렸으면 좋겠는 향이에요. 저는 다슈 향수 추천합니다.